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눈길이 닿는 모든 곳마다, 손길이 닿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다 깃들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풍성한 가을 계절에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으로 감사가 풍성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목적을 갖고 살아가지요. 그 목적에 따라서 목표를 세웁니다. 그럼 그 목적과 목표는 우선 필요에 의해서 기본적으로 설정됩니다. 그럼 그 옛날 육십, 칠십 년대에 전쟁 직후에 가난이 이 백성의 일상을 덮었을 때에 그럼 가난으로부터의 탈출이 가장 시급한 목적이죠. 그래서 삼시세끼 끼니를 해결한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었고 그 목표를 따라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목표의 그 일환으로 나는 일만 하면 된다, 괜찮다. 그래서 내 자녀들은 공부시키고 나는 그저 힘들게 살아도 괜찮다. 그래서 내 자녀들이 출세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만 있다면 괜찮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목적을 두고 목표를 세웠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배가 고프면 차를 운전해 가고 있는데 그럼 내비게이션에서 목적지 어디를 찍어야겠습니까? 그럼 배가 고프면 식당을 목적지로 해서 향하여 가야 됩니다. 친구와 만나서 오랫동안 이야기하고 싶으면 요즘 여, 여러분 그러하죠. 카페를 목적지로 삼아서 내비게이션에 찍고 향하여서 가야 됩니다. 그럼 이 좋은 계절에 가을 구경하고 싶다면 단풍이 잘 깃든 곳을 목적을 삼고 향하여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에 따라 목적이 정해지고 목표 지점을 향하여서 나간다는 겁니다. 그럼 그래야 하는 이유는요? 그래야 우리의 상황을 충족시키고 해결하거나 극복하거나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배가 너무, 너무나 고픈데 우리 구경하러 가자라고 목적을 세우는 것은 부적절한 목적, 부적절한 목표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의 이스라엘 땅이라고 하는 이 상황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이전과는 다른 땅이 되어버립니다. 이전과는 다른 상황으로 펼쳐지게 되어집니다. 그럼 좋은 모습이 아니라 사실은 왜곡된 땅, 왜곡된 상황이 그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 어떤 목적을 두고 어떤 목표를 세우면 이 모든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섬기기보다 우상 숭배로 그의 무게중심이 쏠려버린 시대. 하나님께서는 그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리야를 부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의 구주로 믿고 의지하고 제사하면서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찬송이 울려 퍼졌었는데 이제는 그 찬송이 그치고 우상 숭배 곧 바알과 아세라가 그 땅을 점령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럼 그 시대의 이야기에 아합 왕이라고 하는 때에 최고 절정을 이 시대적 정황들이 이루어갑니다. 왜냐하면 이 아합 왕이 바알과 아세라 우상의 본거지와 같은 시돈에서 시돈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만나서 결혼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이스라엘 땅을 바알과 아세라로 뒤덮였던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시돈 사람 엣바알의 딸 이세벨 여왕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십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멘. 그 어떤 왕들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아니라 노하시게 했다는 겁니다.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노하시게 했는데 여기서 노하다라는 히브리 말 하라라는 말은 타오르다라는 의미가 그 속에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타오르다, 불이 타오르는 것처럼 강렬한 감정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땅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제사와 예배와 찬송이 사라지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불이 타오르는 것처럼 분노를 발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분노의 첫 번째 재앙으로서 가뭄 재앙을 그 땅에 내리십니다. 그럼 바로 이때에 엘리야를 부르시고 세우는 과정이 나오는데요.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 기근 땅에 엘리야를 선택하시고 부르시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의 입에 위탁하시고 그 땅 가운데 왕들에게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그럼 이 사건을 신약 말씀에서 재해석하고 다시 한번 언급하는 구절이 있는데요. 야고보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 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라고 말합니다. 수년 동안 비가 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서 그 땅 가운데 재앙을 내리셨는데, 신약 말씀의 야고보서에서 그때 있었던 그 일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기한까지 말하는데요. 그 기한이 삼 년 육 개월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그러니까 가뭄의 기간이 수년, 야고보를 참고하면 삼 년 육 개월입니다. 그럼 이렇게 목마름의 긴 기간을 버텨내야 됩니다. 그럼 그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목적이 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은 무엇을 먹을까? 고기를 먹을까? 채소를 먹을까? 오늘 어떤 옷을 입을까? 양복을 입을까? 외출복을 입을까? 이렇게 고민할 수 있는 여유가 없습니다. 입은 옷 그대로 먹을 수 있으면 무엇이든 먹으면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버텨내는 것이 그들의 최종적인 목적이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 때문입니다. 그럼 처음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엘리야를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서 까마귀를 통해서 떡과 고기를 제공하시면서 흐르는 물을 마시게 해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시간이 지나니까 시냇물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오늘 본문과 같이 시돈에 있는 사르밧 과부에게로 엘리야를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상황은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에게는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먹어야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모든 지역에는 가뭄으로 인해서 기근이 왔기 때문에 그의 활동은 제약되어져 있고 왕성하게 선지자로서 예언자로서 활동하기가 어렵습니다. 변변치 않은 음식이라도 주워 먹어야 됩니다. 가뭄이라고 하는 재앙이 자신의 기도를 통하여서 수년 동안 삼 년 육 개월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이세벨과 아합왕을 피해야 합니다. 숨어야 합니다. 들키지 말아야 됩니다. 살아남아야 됩니다. 그럼 그래야 나중을 도모할 수 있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뜻을 이룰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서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살아남아야 되고 지금은 먹어야 되고 지금은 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본문의 상황은 신변의 위협, 생명의 위협 가운데 있는 것이고 기근의 상황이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런데 굳이 오늘 본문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사르밧 과부에게로 보내는 것이 맞을까요? 바알과 아세라와의 대결을 이제 준비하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면서 정신적으로 무장하고 체력적으로 구비하고 영적으로 깨끗하게 순결하게 거룩한 사람으로서 준비해가야 되는데, 그 악한 세력을 몰아내는 것에서 집중해야 되는데 이런 사르밧 과부와의 이 긴 만남이 필요 있을까요?
본문 말씀도 보면 긴 말씀으로 할애해서 본문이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스라엘 땅도 아닌 시돈 땅, 이방 땅으로 가서 이토록 긴 이야기를 만들어낼 필요가 그럼 있겠습니까? 헛된 곳에 지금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굳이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먹어야 했을까요? 그러므로 목적지를 하나님께서는 잘못 설정한 것이 여러분 아닐까요? 이런 본문을 보면 두 가지씩 비교되는 구절들이 부분들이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 비교할 수 있는 구절이 구절 말씀에 보면 사르밧 과부의 출신지가 시돈에 속한 사르밧이라고 합니다. 시돈에 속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와 특이한 점은 바알과 아세라를 통해서 그 우상 숭배를 통하여 이스라엘 땅을 점령했던 아합의 아내 된 이세벨이, 이세벨의 출신지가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도 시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지금 엘리야가 도착하게 된 이 시돈은 곧 사르밧 여인과 이세벨 출신과 같은 이 시돈이라고 하는 땅은 엘리야가 도달한 곳은 바알과 아세라가 가장 강력히 지배하는 곳이라는 겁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심장부로 지금 들어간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쌍을 이루는 구절들을 살펴보면 구절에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시돈에 속한 사르밧 여인에게 가라고 명령한 이유는 내가 그 과부에게 명령해서 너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르밧 여인이 엘리야를 만났을 때 나는 당신에게 줄 떡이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처럼 성취되지 않는 곳에 도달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되는 곳을 향하여서 지금 엘리야가 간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 쌍을 이루는 구절을 보게 되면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먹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왔는데 통에 가루 한 움큼밖에 없습니다. 병에 기름 조금밖에 없습니다. 여인이 말합니다. 여인과 아들이 먹고 죽을 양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엘리야가 향하여서 간 곳은 극적으로 표현하게 되어지면 먹고 죽을 음식도 없는 곳에 도착한 겁니다. 생명의 땅이 아니라 죽음의 땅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엘리야가 이곳이 아니라 어디를 향하여서 여러분 갔어야 될까요? 바알과 아세라의 심장부인 부인 시돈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 남쪽 유다 지방으로 여러분 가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보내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을 목적해서 보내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언지도 알지 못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직까지 통용되고 있는 곳, 하나님의 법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곧 선지자들의 무리나 선지 생도들을 만나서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그것이 올바른 목적지가 아닐까요? 먹을 것이 없는 죽음의 땅이 아니라 양식이 아직까지 비축되어져 있는 곳, 힘과 권력을 가진 고관들이나 북쪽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남쪽으로 내려와서 남쪽 유다의 왕 궁궐로 여러분 보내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우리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곳, 시돈, 우상의 중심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는 곳이 아니라 실현되지 않는 곳, 생명의 땅이 아니라 죽음의 땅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왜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보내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한 단계 건너뛰어서 그 결과를 먼저 살펴보게 되어지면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고 기근과 가뭄을 그로 말미암아 극복했으며 엘리야는 살아남았고 뿐만 아니라 그를 잡으러 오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목적을 다 이룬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시돈에 속한 사르밧이라고 하는 이 목적에 도착했을 때 모든 조건으로 볼 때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이 상황을 채우고 극복하고 변화시킬 수 없는 조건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목적을 이룰 수 있는 조건으로 바꾸어지고 있는 기점이 보인다는 겁니다. 앞부분에서는 사르밧 여인이 엘리야의 방문을 통해서 회의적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줄 것이 없습니다라고 부정적으로 말하는데, 근데 후반부에 보게 되어지면 사르밧 여인이 엘리야의 말에 대해서 수긍하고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변화된 기점이 어디일까요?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 이후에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의 말대로 했고 엘리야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과 같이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해서 엘리야와 그 여인은 함께 먹고 살아남았으며 그러므로 말미암아 목적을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요? 엘리야가 잘 설명하고 이 여인을 잘 설득했기 때문에 조건이 바꾸어지고 놀라운 기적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사르밧 여인이 이해력이 좋고 대단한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며 순종을 잘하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의 변화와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일까요? 엘리야와 사르밧 여인이 오랫동안 토론하고 오랫동안 만나며 교제했기 때문에 상황을 바꾸고 일어날 수 없는 일을 일어날 수 있도록 가능한 삶으로 만들었던 것일까요? 여러분, 물론 그러한 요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라고 밖에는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했다라고 밖에 다른 할 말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와 사르밧 여인의 마음을 바꾸었습니다라고 밖에 여러분 답할 말이 없다는 겁니다. 단지 이 두 사람은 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것이고 순종했던 것 뿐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말씀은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어디를 향하여서 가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내 삶의 목적을 두고 목표를 삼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여러분, 내 예상과 있을 법한 조건, 내가 생각하기에 충분 조건이라고 하는 이 조건이 나의 상황을 극복하고 변화시키고 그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럼 그 결정적 요인이 아니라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극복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한 그 말씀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한 그 말씀을 믿고 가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말씀했던 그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라는 겁니다. 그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고 앞을 향하여 나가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목적을 두고 향하여 가게 되어질 때에 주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럼 신약 시대의 가장 위대한 인물 사도 바울, 그럼 사도 바울은 처음에 기독교를 박해했던 인물입니다. 그럼 그와 같이 그 시대는 박해의 시대입니다. 예수 믿는 것도 힘들고 예수를 전하는 것도 힘든 시대입니다. 그럼 금기사항은 유대인을 피해야 됩니다. 로마의 권력자들을 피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로 하여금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계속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을 만나게 합니다. 결국에는 사도 바울의 두 손을 꽁꽁 묶고 죄수가 되게 해서 가지 말아야 할 곳, 로마로 가게 하십니다. 그럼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는 저 변두리로 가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없는 곳을 찾아가야 됩니다. 로마 정권의 힘이 닿지 않는 곳까지 저 멀리 가버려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보내야 됩니다. 그곳을 향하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는 곳곳마다 유대인들을 만나서 반대 부딪히고 최종 목적지가 로마로 주님께서 설정하여 그를 인도해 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결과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세계 복음화의 기회 단초에 불을 붙인 겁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진 것은 인간의 이해와 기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더 안전한 곳으로 보내야 되죠. 또 풍요로운 곳으로 보내신 것이 합리적 선택이고 목적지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오히려 바알과 아세라 숭배의 중심부로 시돈의 가난한 과부에게로 보내십니다. 먹고 죽을 것도 없는 양식이 메마른 그 땅 가운데 사망의 땅으로 주님께서 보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지 않는 그곳에서도 생명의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시키겠다는 겁니다. 죽음의 땅에서 주님께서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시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의지가 바로 엘리야의 걸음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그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엘리야는 보았습니다. 엘리야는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역사가 움직이는 그 사실을 그의 몸으로 살아냈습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가 자기를 살린다는 사실을, 보호한다는 사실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는 경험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엘리야는 말도 안 되는 싸움을 하는 겁니다. 자기 혼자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총 팔백오십 명과 무모한 싸움을 하는 겁니다. 왜요? 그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 조건과 상황을 따져볼 때는 팔백오십 명이 분명히 이겨야 되지만 결과는 한 명을 붙잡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엘리야를 승리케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순종이 무모하게 보입니다. 때로는 믿음이 무모하게 보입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무모한 일들을 참으로 많이 감당했는데요, 요즘 시대에는 합리적이어야 되죠. 말이 돼야 되죠. 앞뒤가 들어맞아야 되죠. 꼭꼭 맞춰야 됩니다. 원인과 결과를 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어야 그제서야 한 걸음 떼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순종이 어리석게 보이고 믿음이 무모하게 보이며 신앙생활하는 것이 시간을 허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똑똑하지 않게 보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상황을 극복하고 목적을 이룬 힘과 결정적 능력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무모하게 보이고 때로는 아무 소용없어 보이는 그 믿음과 순종을 재료 삼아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삼일교회 성도 여러분, 엘리야가 보냄받은 사르밧의 그곳, 인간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려운 곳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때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조건과 상황 가운데 내몰릴 때가 있고 주님께서 그곳으로 가라고 명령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런 곳조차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자리에서 맡겨진 사명을 다하겠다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순종이 필요합니다. 믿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르밧 과부가 가진 것은 작은 것, 아니 아무것도 사실은 없습니다. 요만큼 한 움큼밖에 없습니다. 기름도 조금밖에 없습니다. 먹고 죽을 양도 되지 않는 그 가루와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셔서 그 삼 년 육 개월 동안 그들을 살려내시고 보호하시는 목적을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물질, 연약한 믿음, 부족한 순종, 그러나 주님의 손에 내어 맡길 때 하나님께서는 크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럼 이런 결단을 통해서 성도님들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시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말씀 붙잡고 말씀을 향하여 말씀이 명령한 그곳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